지피아이오 제로를 이용해 도미노를 만들었고 그 도미노를 최소화시킨 코드입니다. 일단은 지피아이오 점 제로를 인풋, import 해주고 각각의 엘이디 지피아이오 핀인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팔 번에 연결합니다. 그 후 반복문을 돌면서 엘이디가 켜지고 꺼지도록 진행하였습니다. 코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. 그 전에 회로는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엘이디 네 개, 그 마이너스 극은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고 플러스 극은 각각의 전선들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아, 이게 아니구나. 이거구나. 하나, 둘, 셋, 넷. 이상입니다.